인천시가 동국제강에서 삼익아파트 간 도로공사 가운데 마지막 미개설 구간인 숭인지하차도 건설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중구 주민들은 시의 일방적인 사업 추진에 반발하며 백지화를 요구했습니다. 배상민 기자입니다.
경인전철 철로 아래 지하차도에 철제 가림막이 세워져 있습니다. 동국제강에서 삼익아파트 도로 간 도로 개설 3구간인 숭인지하차도 진출입로입니다. 동구 송림로에서 중구 유동 삼거리 사이 725m, 왕복 4차로 지하차도 건설이 추진 중입니다. 송현터널을 포함한 나머지 구간은 이미 완공된 상태입니다. 중구 주민들을 대상으로 진행한 숭인지하차도 공사 주민설명회. 인천시는 청라국제도시와 송도국제도시 접근성 향상, 주변도로 교통체증 완화, 도시균형 발전 등을 기대 효과로 제시했습니다. 개통 지연으로 손실이 크다며 숭인지하차도 건설이 필요하다고 설명합니다.
1,600억이라는 돈을 들여가지고 지금 현재 투자가 되어 있는 상태인데 지금 현재 15년 동안은 지금 방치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따른 어떤 그 손실 비용도 상당히 큽니다.
그러자 주민 동의 없이 일방적으로 사업을 추진하는 인천시를 성토하며 사업의 전면 백지화 요구가 쏟아졌습니다.
대한민국이 민주공화국인데 언제 한번 민주적으로 우리가 대화 한번 했습니까? 계획은 인천시에서 다 세우고 인천시 마음대로, 인천시장 마음대로 이렇게 계획을 세워놓고는 저희들 보고 이걸 따라오라고.
신도시 주민들의 교통 편의를 위해 원도심 주민의 희생을 강요하고 있다며 원도심의 공동화를 가속화시킬 거라고 우려합니다.
매연, 소음, 교통혼잡은 불보듯 뻔해요.
송도에서 북한까지 차라리 해안도로를 뚫어서 이 교통량을 해안으로 돌려서 이 도심을 살릴 방법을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편 인천시는 올해 설계를 마치고 내년 1월 공사에 들어가 2023년 말 준공한다는 계획이어서 상황이 어떻게 전개될지 주목됩니다. BTV 뉴스 배상민입니다.